코로나19가 지구촌 전체를 힘들게 하고 있네요. 물론 여러분들도 많이들 힘드셨을 거라고 가늠해보고 있어요. 그래도 한국은 모범 방역 국가로 전 세계에서 많이들 칭송들 하고 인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느 정도 완화돼서 생활 속 거리두기가 시행됐어요. 물론 이 중요한 시기에 이태원에서 정말 남다른 클래스의 사건이 터졌어요. 그동안 수면 위에서 바라만 봐야 해서 아쉬운 마음이 들었거나 주변의 눈치를 보면서 다이빙 강습 활동을 하셨던 강사님들이나 다이버분들, 앞으로는 어떻게 다이빙을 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다이브 센터와 강사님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이버분들의 안전과 즐거움을 되찾는 노력의 일환으로 스쿠버 다이빙 활동에 참여하기에 앞서서 코로나19에 대응하는 다이버들의 활동 수칙을 삼성의료원 호흡기내과와 한림대 성심병원 감염내과, 다이버이시고 의학 전문가이신 교수님들의 자문을 얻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활동 수칙은 당연히 제안을 하는 것이고요. 강제성도 없고 공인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SNS상에서 다이버분들이나 강사님들의 활동을 의학 전문가들은 부정적으로 보는 견해가 좀 많았어요. 그분들이 주신 고견을 가지고요, 다이버들의 활동 수칙을 영상으로 제작을 하는 것이니까요. 제가 안내하는 대응 규칙을 참고하셔서 많은 강사님들이나 다이버분들이 심신의 안정과 평화가 찾아오기를 희망합니다. 코로나19에 대응하는 다이버들의 활동 수칙, 물론 제 임의대로 정해봤어요. 센터와 강사들이 지켜야 될 수칙과 다이버들이 지켜야 되는 수칙, 그리고 다이빙 단체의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센터와 강사들이 지키면 좋을 것 같은 규칙은요, 다이버들이 방문하시거나 다이버들과 미팅을 할 때 체온계를 휴대하시거나 비치하시고, 손소독제도 마찬가지로 휴대하거나 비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세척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공지해 주세요. 코로나19 대응의 모든 케어를 강사나 센터에서 해주신다는 것을 처음부터 공지해 주세요. 그리고 이론 교육을 하실 때는요, 교육생분들을 한 자리씩 띄어서 배석해 주시고요. 마스크를 벗지 않도록 안내하시고 교육생 및 팀의 신상 정보를 기록하세요.
수영장 교육이나 해양 실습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을 할 때는요, 교육생분들께 본인의 개인 차량을 이용하시도록 권장하시고요. 혹시 센터의 차량으로 함께 이동을 하게 될 때는요, 소지하고 계시는 체온계로 체온 체크를 하시고 소독 스프레이로 차량에 좀 뿌려주시고요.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세요. 이동하시면서 차량을 계속해서 환기해 주시고요. 한 자리씩 띄워서 배석해 주시고 다수 인원과는 동승이 안 된다고 알려주세요. 풀장 실습이나 해양 실습에서 공통적으로 실습 전후에는요, 마스크 착용을 항상 할 수 있도록 공지해 주시고요. 마우스피스는 필수로 개인용으로 사용하시도록 안내하시고 개인 장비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주시는데 혹시 개인 장비가 없으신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대여 장비는 강사님들이나 센터에서 항상 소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론 교육과 풀장 실습, 해양 실습 공통적으로요, 교육생분들하고 팀의 이동 동선과 만난 사람들을 기록한다는 것을 처음부터 공지해 주시고요. 버디와 팀을 모든 실습이 종료될 때까지 유지해 주세요. 다이빙 단체별로 코로나19에 대응하는 지침이 있을 겁니다. 그 코로나19 대응 가이드라인대로 교육을 해주세요. 만에 하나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즉시 질병관리본부로 연락하셔서 선별진료소 안내를 받으세요. 전화번호는 1339입니다. 선별진료소에 버디 및 팀의 신상정보 기록과 동선, 만난 사람 기록도 제출해주세요. 다이버분들이 지켜주셔야 될 규칙은요, 별도의 안내를 받으시기 전까지는요, 마스크를 착용하고 계세요. 비치된 손소독제를 사용하시고 항상 손을 깨끗하게 세척하세요. 교육 중에 본인의 동선과 만난 사람을요, 본인 스스로가 기록해 주세요. 되도록이면 본인의 개인 장비를 사용하시고요. 혹시 불가능하면 마우스피스만이라도 구매해서 사용하세요. 또한 되도록이면 본인의 개인 차량을 이용하시고요. 혹시 불가능하면 센터의 차량을 이용하는데 안내를 받고 이용하세요. 증상이 의심되는 경우라면요, 반드시 담당 강사에게 알려주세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단체인 PADI에서는 WHO에서 팬데믹을 선언한 3월 말에 교육에 관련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 내용은 PADI 프로사이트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요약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스에서 사용되는 장비 관련된 내용들을 가이드라인 하고 있어요. 다이브 마스터 코스에서는 장비 교환 때 마스크 교환과 짝호흡에 대한 장비를 대체하는 법을 알려주고요.
레스큐 다이버 코스에서는 구조호흡과 Ultimate Air Sourcing, 보조호흡기를 사용할 때 소독과 장비를 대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급산소 provider 코스에서는 응급산소를 사용할 때 산소 마스크를 소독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요. EFR 코스에서는 마네킹을 사용했을 때의 소독에 대한 대처 요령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PADI 강사님들은 PADI 프로사이트의 블로그에 들어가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다른 단체 강사님들도 PADI 프로사이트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셔서 본인들의 단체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코로나19에 대응하는 다이버들의 활동 수칙을 참고하시고 즐거운 다이빙 활동이 앞으로 쭉 영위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